안녕하세요. 따복팀 따복팅입니다. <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따뜻한 복지사를 꿈꾸는 따복티비입니다. 저는 유튜브에 수급자를 비롯한 여러 저소득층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영상을 올리고 있어요. 저는 어린아이 두 명을 돌보는 엄마이자 현재 사회복지기관에서 근무하는 십육 년차 차장 사회복지사예요. 제가 애들을 키우면서 일하면서 유튜브를 하는 거라서 애들이 자는 새벽 시간에 주로 유튜브 영상을 계획하고 찍고 편집하거든요. 그러다 보니 다른 유튜버보다 영상을 올리는 횟수도 적고 어떠한 뉴스가 나와도 바로바로 영상에 올리기 어려울 때가 많은데요. 그럼에도 제 유튜브에 이렇게 많은 관심과 사랑 주셔서 감사해요. 벌써 십이월이에요. 이제 날씨도 더 추워지고 할 텐데요. 마음만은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따복티비에서 특별한 이벤트를 가져보려고 해요. 따복티비를 보시고 그동안 좋았던 점이나 도움이 되었던 점들 있으시다면 지금 보시는 이 영상 밑에 댓글로 어떠어떠한 점이 좋았다, 도움이 되었다 하는 내용들을 십이월 십구일까지 써주세요. 그럼 제가 이천이십이 년 잘 보내시라는 의미로 스물두 명을 추첨해서 각각 라면 한 박스씩 드릴게요. 왜 하필 라면이냐 싶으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제가 현장에 있으면서 수급자분들에게 평소에 어떤 걸 갖고 싶으시냐고 많이 여쭤봤었거든요. 그런 라면일 경우가 많았어요. 이번 겨울도 추울 텐데 조금이나마 따뜻한 겨울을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나는 굳이 라면 안 받아도 된다, 나는 라면을 못 먹는다 하시는 분들이라도 제 유튜브 영상이 도움되었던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써주세요. 여러분들의 댓글이 제겐 큰 힘이 되거든요. 또 여러분들이 도움되었던 내용이 어떤 것인지 안다면 제가 다음 영상을 만들 때에도 이러한 점들을 참고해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이벤트에 대한 발표는 십이월 이십일일 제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리려고 해요. 이날이 제 생일인데요. 이십이 명이 적은 숫자이지만 제 생일과 성탄절을 맞아서 자녀와 함께 의미 있는 일을 해보고 싶고 그동안 여러분들이 제게 주신 사랑에 조금이나마 보답하고 싶은 의미에서 준비한 이벤트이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이천이십일 년이 이제 한 달도 채 남지 않았어요. 올 한 해 정말 쉽지 않았는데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남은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